예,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만유원력과 수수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창조 원리 중에 제이 절에 속하는 만유원력과 수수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만유원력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자존하시는 절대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존재로 계시기 위한 근본적인 힘도 영원히 자존하는 절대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또 피조물이 존재하기 위한 모든 힘을 발생시키게 하는 힘의 근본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힘의 근본된 힘을 만유원력이라고 합니다. 만유원력의 힘은 힘을 있게 한 근본적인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창조를 할 수 있게 한 근원적인 힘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수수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존재의 주체와 대상이 만유원력에 의해 상대기준을 조성하여 잘 주고 잘 받으면 그 존재를 위한 모든 힘, 즉 생존, 번식, 작용 등을 위한 힘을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힘을 발생케 하는 작용을 수수작용이라고 합니다. 만유원력과 수수작용의 힘은 각각 원인적인 것과 결과적인 것, 내적인 것과 외적인 것, 주체적인 것과 대상적인 것으로서의 상대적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유원력은 종적인 힘이요, 수수작용의 힘은 행적인 힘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수수작용이란 말은 먼저 주는 것이 먼저고 받을 때는 보답할 것을 생각하는 것이 잘 주고 잘 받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만유원력과 수수작용을 중심하고 하나님과 피조물에 관한 것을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합시다. 하나님은 그 자체 내에 영존하는 이성성상, 즉 본성상과 본형상을 가지고 계셔서 이것들이 만유원력에 의하여 상대기준을 이루어 영원한 수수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 힘에 의해 영존하고 창조의 힘도 있고 운행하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이 수수작용의 힘에 의하여 그 이성성상은 영원한 상대기대를 조성하여 하나님의 영원하신 존재기대를 이룸으로써 하나님은 영원히 존재하시고 또 피조세계를 창조하기 위한 모든 힘을 발휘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 수수작용의 힘에 의하여 그 이성은 상대기대를 조성하여 그 개성체의 존재기대를 이룸으로써 비로소 그 개성체는 하나님의 대상으로 서게 되며 스스로가 존재하기 위한 모든 힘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양자와 전자의 수수작용에 의하여 원자가 존재하고 그의 융합작용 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러한 수수작용의 예 중에는 양과 음의 두 이온의 수수작용에 의하여 분자가 존재하게 되며 화학작용을 일으키게 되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또 수수작용 예 중에는 식물은 수술과 암술, 동물은 수컷과 암컷의 수수작용에 의하여 그의 생애를 유지하며 또한 번식을 합니다. 양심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작용을 하는 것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작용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선을 지향하는 마음입니다. 죄를 지으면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양심은 선을 지향하게 되는 마음을 말하는 힘입니다. 그러면 모든 힘이 수수작용에 의하여 생긴다면 양심도 어떤 주체자 앞에 대상적인 입장에 서서 수수작용에 의한 힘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 양심의 주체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세 번째 강의를 마치고 다음 강의도 계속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